도 수고 많이 해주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십니까. 올해 지금은 현재 야구단 단장을 하시는데 뭐 내년부터 다시 단장을 할 김진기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50 플러스 회장 권호성입니다. 오늘 50 플러스 회원들 함성과 함께 손 들어주세요. 50 플러스 손! 오늘의 주축은 50 플러스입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무한도전 회장 박동식입니다. 저 내년 3월에 해외 갑니다. 무한도전 화이팅! 아니, 한 해 한 해 거듭날수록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좋은 장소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1박 2일로 저희는 그 모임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가까워질 수 있어요. 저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? 네. 무한도전 회원분들 무한하면 도전 한번 합시다. 무한!
안녕하십니까. 온유메이커스의 송지희라고 합니다. 올 한해 온유 덕분에 너무나 행복했습니다. 2020년도 온유 때문에, 온유 덕분에 행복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온몸에 다 온유로 덮였는데요. 내년에도 더 많은 활동하면서 함께 더 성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2030 회장 은종원입니다. 시간 관계상 저는 왜 갑자기 이쪽으로. 예, 올해 한 해 고생 많으셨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안녕하세요. 식품인 회장 정인숙입니다. 제가 올해 식품인 회장 네.
식품인 회장을 맡았는데 저희가 이제 딸내미가 고3이다 보니까 사실은 일도 하고 식품도 하고 온유 소모임 홍보활동도 하고 <laughs> 뭔가를 많이 했어요. 근데 딸내미가 어찌됐든 자식 농사는 잘 지어야 되는 관계로 열심히 뒷바라지해서 한양에 보냈습니다. 그리고 내년에는 저희가 식품인 관련해서 제가 식품에 대한 애착도 굉장히 많고 그래서 식품인 활성화를 위해서 제가 좀 더 많은 신경을 쓸 건데요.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식품하고 연관이 있는 사람 손 한번 들어봐 주세요. 맛있는 거 좋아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. 내년 식품인에 모두가 다 참석해서 식품인 첫 출발하는데 많은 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다 같이 인사 한번 하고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오늘 참석해 주신 오늘 저희 회원분 야구단 했습니다.
야구단 안 돼, 야구단?
자, 다 같이 인사! 인사! 자, 들어가주시죠. 예, 저희가 그 소모임 연합이다.